이거 내가 왜 이게 보는 모습이 왜 다른 데를 보는, 다른 데를 보고 있지? 아, 여기 이, 이 동그라미를 봐야 되는구나. 아, 예, 여러분. 어, 지금 이제부터 그 퇴비 만들기 영상을 한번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이웃농부님, 네, 뭐 한번 설명 한번 해주시죠.
아, 예. 좀 일로 와보세요.
네.
이, 이게 뭐냐면은, 어, 여기, 여기 와보세요.
예.
우리나라는 커피, 이게 커피박인데요, 커피박. 이게, 예, 커피 그 원두 찌꺼기인데, 이게.
아, 커피. 예.
이게 일반 쓰레기로, 이 커피숍에서는 이게 일반 쓰레기로 된다 하더라고. 그래서 이 종량제 봉투에 넣어서 이거를 처, 이게 폐기 처분을 한다 하더라고.
예. 음.
이게 양이 엄청나요. 이게 우리 울산 이쪽에 해안가라서 커피숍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커피 전문점들이.
이제 그러면 이제 일반 커피숍에서는 이 커피 찌꺼기를 어, 쉽게 말하면 돈 주고 버린다는 거네요.
돈 주고 버려야 되는 거예요.
이제 그거를 이제 그 가지고 와가지고 이제 퇴비로 사용하신다는 말씀이네.
예. 이걸 퇴비, 퇴비로 이걸 퇴비로 화 해놓으면은 땅 속에 있는 그 비료 성분을 그러니까 이렇게 뭐라 해야 되나.
음, 음, 음.
하여튼 이게 굉장히 좋은, <laughs> 예, 굉장히 좋은 거예요.
하여튼 뭐, 뭐 좋은 거다. 어, 좋은 거다.
굉장히 좋은 건데 이거를, 이거를 지금 만들기 시작한 지는 한 달 됐습니다.
예. 어,
이게 한 달 전에는 이게 여기 와보시면은 여기 온도계가 하나 꼽혀져 있어요. 이게, 이게 지온이 서서히 올라가지고 최고로 올라갈 때는 한 칠십오 도까지 올라가요.
어, 어,
이게 칠십오 도까지 올라가고 지금 온도가 한 달 정도 지났는데 지금 한 오십오 도, 사 도.
어.
예, 퇴비를 만들려면 이게 호기성 발효를 해야 되거든요. 예, 호기, 호기는 그러니까 공기를 좋아하는 미생물들이, 이게 미생물들이, 그 미생물들이 이게 들어가가지고 이게 발효를, 발효를 시켜가지고 고열로 발효가 되는 거죠.
호기성 발효. 음, 음,
고열로 발효가 되면은, 어, 나쁜 균이나 좋은 균이 다, 다 사, 사멸이 되고 이 온도가 서서히 식으면서 좋은 균만 이게 이제 이게 퇴비 속에 들어오는 거죠.
아, 음, 음, 음,
호기성으로. 이걸 이제 오늘 한번 또 뒤집어 줄 겁니다. 뒤집어 갖고 이제 공기를 한번 더 이렇게 넣어주고 마지막으로 한 온도가 한 사십 도 정도 떨어지면 이거는 양질의 퇴비가 되기 때문에 어, 양은 일단 적지만 어, 봄에 상토를 만들거나 할 때 그걸 활용, 어, 상토로 활용을 할 계획이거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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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상토. 어,
여기 보시면은 습이 올라와 가지고 고열로 지금 발효가 되, 되고 있는 중이라고.
음, 음,
어, 어, 어. 그러면 이게 다 되면은 어떻게 뭐 이렇게 하얀 부분이 많이 나오나? 이게 저 파란색이 파란색이 되는 거는 식물들이 어. 애를 먹고 커피박을 먹고 사놓은 똥이라고 똥이라 해야 되나? 음, 그 배설물이야, 배설물. 어, 배설물. 아, 야, 배설물이니까 배설물 냄새가 나는 게 당연하고, 예. 뭐 인간이라 뭐, 뭐 미생물이라 다 뭐 싸는 냄새가 똑같은데.
이웃농부님. 예. 아직 서둘러 가지고 조금 뭐 영상이 조금 깔끔하고 세련되게 나가면 좀 이렇게 뭐 구독 부탁드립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직까지는 뭐 나중에는 뭐 그럴 날이 있겠죠. 예.
이게 저도 유튜브를 참 많이 보는데 이 좋아요가 이게 이게 눌러줘야 되는 게 그런 게 좀 있으면은 좀 신이 나서 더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또 해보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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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예. 하여튼 뭐 이제 또 다음에는 일정 잡히는 대로 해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